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피부는 민동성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대잖아요. 이제 피부 관리를 되게 열심히 잘한다 라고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피부는 민동성이 어떤 식으로 피부 관리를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고 간단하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보여드릴 예정이니 여러분들 눈 크게 뜨고 꿀팁만 넣어드릴 테니까 피부 좋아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피부 좋아집시다. 아침에 씻고 나서 바로 아침 텐션이에요. 정신 차려야 돼. 씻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드라이까지 말리고 그 다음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엄청 건조한 피부여가지고 조금이라도 뭐 안 바르고 있으면은 여기 보이시죠? 입술에 뭐 버짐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각질이 바로바로 끼는 피부여가지고 지금 당장 관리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는 이렇게 건조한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약산성 클렌저로 이제 얼굴을 씻어주는 편이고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이제 관리를 하기 직전에 머리카락 때문에 제대로 못하잖아요. 새치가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새치 염색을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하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먼저 머리를 이렇게 고정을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안쪽에 이렇게 작은 돌기들이 있어가지고 보통은 집게가 있으면 집게 자국들이 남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집게 자국이 없도록, 집게 자국이 없어가지고 피부로 관리하거나 이렇게 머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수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얼굴에 씻거나 그럴 때 저는 세안제를 꼭 사용을 해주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아예 닥토를 하지 않은 거, 그게 피부 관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피부 장벽이 많이 건강해져 있긴 하지만 엄청 건조해요. 그래서 지금 화장품을 바름으로써 지금 수분을 충전을 좀 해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화장품 바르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꼭 중요한 걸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자, 봐보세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펴주면서 이렇게 중지, 약지, 그리고 검지까지 해주면서 구타법을 사용을 해주거나 아니면 롤링을 해주거나, 이것만 행동을 바꿔도 여러분들 피부에다가 보습력이라든지 수분 손실량이라든지 민감도 진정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거 꼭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환절기여가지고 이쪽 입 주변하고 눈 주변, 코 옆에 팔자까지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거기까지 보습을 좀 철저히 해줘야 되는데요. 어떻게 보습을 해주냐면요. 자, 그리고 나가기 직전이어가지고 이제 옷도 입고 그 다음에 선크림을 바를 거예요. 선크림을 먼저 바른 상태에서 옷을 입는 거는 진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 아닌가요? 남자들이 약간 이런 것들 헷갈려 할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난 이해는 안 돼요. 자, 그러면 선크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선크림은 항상 두 마디 정도 짝, 짝, 딱 딱 앞머리를 내려도 저는 항상 선크림을 이마에도 발라주고요. 막상 이렇게 펴바르면은 얼마 없어. 항상 눈가까지. 그런데 얼마 전에 그거 보셨나요? 목가에다가 선크림 안 바르신 여성분 사진 올라갔잖아요. 와, 그거 보고 목에도 선크림 바르거나 아니면 목에 넥스카프를 두르거나 그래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깔끔해. 자, 그럼 나갈 준비를 이제 거의 다 했으니까 저는 오늘은 나가가지고 논문만 쓰는 일정이어가지고 모자 하나 대충 쓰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준비 끝! 자, 여러분들 저녁이 왔습니다. 저녁이 되니까 컨디션이 좋네요. 아침에 비해서 컨디션이 되게 많이 올라왔죠. 자, 이제 씻고 난 후에 여러분들한테 저녁 컨텐츠를 만들려고 그러는데, 와, 씨, 그 사이에 새치가 더 많아진 느낌? 와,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나이가 많이 듣긴 했구나, 30대 후반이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얼굴에다가 지금 수분이 많이 부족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윤나텐 가습기를 꼭 사용을 합니다. 이 가습기가 효과가 되게 좋더라고요. 물 넣기도 편하고 물을 청소하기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수분이 우리한테 엄청나게 필수 불가결입니다. 수분이 없으면요, 이 공기에 있는 수분이 내 피부에 있는 수분을 뺏어가기 때문에 항상 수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는 수분이 이제 결집되고 응집되고 내 피부에다 오래 머물 수 있는 화장품 얼굴에다 발라줘야 되는 거고요. 여기 집에서도 항상 수분이 습기가 60 정도가 돼야지 이제 가장 편안한 컨디션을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분을 잊으시면 절대 안 되는 거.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이렇게 틀어놓는 게 훨씬 더 낫죠. 그리고 집에서도 수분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세럼을 활용을 해가지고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좀 다른 방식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급하고 바쁘니까 이제 하는 건데, 평소에 이제 붓기를 빼고 이제 피부에다가 수분을 오랫동안 머물려면 아무래도 경혈을 따라 가지고 눌러주는 게 효과가 훨씬 더 좋겠죠? 수분이 충전되니까 피부가 벌써 달라지죠. 벌써 애들이 생기차죠. 우리 피부는 저기 항상 목마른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항상 뺏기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수분이 채워지기만 해도 얘네들은 벌써 여러분들 원하는 그 물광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언제나 말씀드렸다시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거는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피부에다가 토닥토닥 작업을 쳐내주면은 여러분들 피부에다가 수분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 보습이 개선이 되니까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수분 크림을 조금 더 얹어가지고 피부에다가 발라줄 건데요. 수분 크림 바르는 방법은 항상 말씀드렸지만 한쪽에다가 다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분할해서 바른 다음에 중지하고 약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펴 발라주고 남는 건 코에다 발라주고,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제가 화장품 바르는 방법을 많은 분들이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모임을 가거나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영상이랑 실물이랑 너무 다르다 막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꾸미고 나가지 생얼로 잘 안 나가잖아요. 생얼은 진짜 우리 거울이들한테만 보여드리는 건데, 근데 그래서 그런지 실물이 훨씬 낫다 라는 얘기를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평상시에 관리를 하실 때 관리한 만큼 결과를 내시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서 피부도 그리고 실물도 훨씬 낫다 뭐 이런 얘기를 들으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제가 한 거 보셨나요? 자, 경혈을 은근슬쩍 다 만지면서 이제 피부 관리를 했었죠. 자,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은 여러분들 수분이 오랫동안 얼굴에다 머무르고 있으니까요, 훨씬 더 나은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neckless, 넥이 없는 옷을 입었죠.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자, 당연히 옷으로 보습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내 섬유여 가지고 피부에 있는 것들을 다 뺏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건조해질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칙칙하고 그리고 또 착색 유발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neckless를 사용을 해가지고 따뜻하게 보습을 해주지만 얼굴과 목 피부는 이제 화장품으로 보습과 그 다음에 이제 보온 효과는 없죠. 그리고 얘네들은 약간 차갑게 해줘야지 재생이 훨씬 더 빨라지니까요. 이런 식으로 케어를 해주시고, 몸 피부 같은 경우에는 보습제를 바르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이렇게 따뜻한 거 하나 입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데오드란트를 바르지 않으시고 이거를 바로 입으시죠? 그러면 이제 겨드랑이 냄새 옷에 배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옷에다가 이제 섬유유연제를 사용을 해야 되고 뭐 또 세제를 사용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은 추천 안 드리니까 집에서 자기 전에도 데오드란트를 꼭 발라주세요. 1번 가습기, 2번 화장품 제대로 바르시고요. 3번 데오드란트 무조건 추천입니다. 한국인 분들이 다른 나라 분들에 비해서 이제 피지샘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한마디로 겨내미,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덜 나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채취에도 도움이 되게 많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잠자러 갈 거고요. 나중에 제가 사용하는 침구라든지 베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것들을 쓰는지에 대해 가지고 나중에 찬찬히 이야기해드리면 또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30대 후반의 피부관리법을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피부는 평생 가기 때문에 지금 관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 다시 한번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피부 상담은 여기 skinsos 인스타그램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각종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 꼭 여러분도 팔로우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및 좋은 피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피부 민동성이었고요. 댓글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거나 어려운 것들 말씀해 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꿀피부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